자, 우선은요. 어떤 삼각형이냐로 이렇게 물어봤잖아. 항상 어떤 삼각형이냐를 물어보면은 우리는 변들의 길이의 비를 알아야 돼. 길이, 얘네들의 관계. 왜냐면 생각을 해봐요. 삼각형의 길이잖아. 세 개가 같으면 무슨 삼각형? 정삼각형. 두 개가 같으면 무슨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. 이거 제곱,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관계가 있으면 직각, 예각, 둔각. 그러니까 얘네들 갖고서 비교해야 되는 거야. 그쵸? 그럼 나는 이 각도를 다 뭘로? 이 길이 A, B, C, small A, B, C가 나온 걸로 바꿔줘야 돼. 무슨 삼각형인지 물어볼 때는. 자, 그러면 A 곱하기 sin A는 이알분의 A 이렇게 배웠잖아. B 곱하기 sin B는 이알분의 B라는 거 배웠잖아. 그쵸? 그러면 양변 이알, 이알 곱하면 이렇게 없어질 거고 A제곱, 이거 B제곱 넘어갈까요? 이거겠죠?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. 얘는 삼각형의 길이야. 영, 영보다 크단 말이야. 영은 안 돼. 그럼 여기서 영 되겠죠. 그럼 A랑 B랑 같은 삼각형이 나오겠네요. 자, 그래서 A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오케이?